이제 마찬가지 좋지 않은 예부터 공으로 보여드릴 건데, 아, 넘어차기와 동일하게 뒤에서 앞으로 스윙하는 경우 상체가 굉장히 불안하면서 다치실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되고, 안 좋은 예로 공을 너무 앞에다 두고 점프를 하는 경우에 지금처럼 쭉 늘어지는 느낌의 스윙이 나오시면 좋지 않다는 거. 다시 안 좋은 예, 뒤에서 앞으로 점프를 뛰는 모양, 이런 모양이 어설프게 나오시면 힘도 실리지 않고 찍혀 맞출 수가 없다. 두 번째, 너무 과도하게 시선과 상체를 돌림으로 인해서 상대방이 아닌 우리 팀 코트에 찍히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신다라는 거. 딱 맞는 순간에 시선이 공을 보지 못하는 경우, 지금처럼 타격 순간을 보지 못한다라고 하면 물론 공을 정확하게 보지 못해서 실수가 나오는 것도 있지만 상체가 이미 덮여 있기 때문에 다리마저 덮일 수밖에 없다라는 거. 상체가 조금은 남아 있어야지만 상대방 코트로의 각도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최종적으로 바른 예를 보여드리면, 찰나의 순간이지만 타격 순간 공을 향해서 시선이 가 있는 걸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자, 마지막 시선과 상체, 타격 순간 남겨주고 돌아간다라는 거, 자, 이런 걸 잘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뒤에서도 마찬가지 첫 번째 좋지 않은 예, 뒤에서 앞으로 점프를 하는 경우, 뒤에서 앞으로 점프를 하는 경우 아웃되거나 굉장히 모양이 불안하게 나온다라는 거. 자, 두 번째 좋지 않은 예, 시선과 상체가 덮이는 경우, 공이 아무리 잘 뜨고 점프를 잘 뛰어도 지금처럼 우리 팀 코트에 찍힌다라는 거. 사실 시선과 상체가 돌아가는 경우에는 이렇게 공을 맞추기도 쉽지는 않으실 거다라고는 알고 있으셔야 되고, 자, 마지막 가장 좋은 예로 보여드리면, 아이고, 매트가 꼭 하나씩만. 다시 시선과 상체, 타격 순간에는 찰나지만 바라볼 수 있도록. 자, 마지막 시선과 상체가 타격 순간 볼 수 있도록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